네, 안녕하세요. 호원일기입니다. 저는 지금 헝가리의 세게드라는 동네에 와 있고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예, 제가 세게드에 온 이유가 하나 또 있거든요. 뭐 이런 거 세게드 대성당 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제가 세게드를 이렇게 쭉 찾아보면서 보니까 벙커가 있더라고요. 벙커. 헝가리 냉전 시대에 쓰였던 그런 벙커라고 합니다. 하여튼 그런 벙커가 여기 세게드에 총 한 4개 정도 있습니다. 여기저기 숨어 있어서 그래서 그걸 찾아다녀야 됩니다. 원래는 제가 스쿠터를 빌릴 생각이었는데 스쿠터를 빌렸다가는 엄마 아빠가 저를 기호원에서 그냥 호원으로 만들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스쿠터는 안 빌리고 자전거를 빌리기로 했어요. 참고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도로랑 그런 자전거 시설 같은 게 너무 잘 돼 있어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자전거를 이렇게 도로에서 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여기 땅바닥에 보면은 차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어요. 하여튼 굉장히 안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자전거를 하나 빌려서 그 벙커를 찾아다닐 생각입니다. Hello? Can I rent a bicycle for only one day?
Yeah.
Okay.
When did you come back?
Maybe 2 to 3 o'clock.
All right. Okay. We all close at 6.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네, 이렇게 자전거를 하나 빌렸고요. 가격은 3,500포린트, 10,000원? 12,000원? 그 정도? 네, 그래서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벙커는 여기서 한 자전거로 25분 정도 떨어져 있다고 나오거든요. 7.6km. 그래서 7.6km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씨, 아, 똥꼬가 좀 아픈데 이거. 씨. 오, 추워. 아니 근데 이거 농담하는 게 아니라 똥꼬가 너무 아파. 아, 씨. 엉덩이 아파, 씨. 야, 나 이거 오늘 한 40km 타야 되는데 엉덩이 마비되겠는데? 야, 자전거를 너무 우습게 봤다. 아, 개 힘들다. 아, 스쿠터 빌릴걸. 와, 강 이쁜 거 봐라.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다리 아파. 벌써 힘들어. 자, 이쪽으로 3.2km. 아이고, 한 7, 8분만 더 가면 된다. 참고로 여기 있는 벙커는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부터는 진흙길이어서 그 안에 어느 순간부터는 좀 걸어 다녀야 돼요. 네, 그리고 이 냉전 벙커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관리를 하고 있는 시설도 아니고 관광상품으로 개발된 것도 아니고 뭐 그러기 때문에 그 안에 뭐 수풀이나 나무 같은 게 좀 이렇게 입구를 가리고 있거나 그럴 수도 있대요. 그리고 솔직히 거기 갔을 때 안에 막 노숙자가 살고 있거나 그래도 난 할 말이 없어. 노숙자 살고 있거나 그러면은 어이구 죄송합니다 하고 바로 나와야 돼 그냥. 거의 다 왔습니다. 아이고야, 조금만 더 가봅시다.
어? 어허, 여기서부터는 걸어야겠는데? 너무 비포장인데? 그러면은 여기다가 잠시 세워두고, 자, 한번 가봅시다. 아, 추워. 자, 여기서부터는 걸어야 돼. 네, 나밖에 없으니까 좀 무섭다. 여기서 좀 더 가야 되는데? 이 비밀의 문이 있구나. 와씨. 아씨. 어우씨. 자, 이렇게 오면은 이런 곳이 나옵니다. 그냥 논밭이에요. 근데 여기가 원래 사람이 거의 아예 안 오는 것 같아요. 이런 걸 찾으러 온 사람 아니면은. 그리고 저는 이제 한 300m만 더 걸으면은 첫 번째 벙커가 나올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안에 막 좀비 있는 거 아니야? 딱 들어갔더니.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맞네. 자, 위치상으로는 이게 딱 맞는데, 위치상으로는 이게 맞아. 차차차차차. 입구가 어디지? 아, 입구 저기 있구나. 아, 다른 입구 없나? 어떻게, 여기 다 가시덤불 같은 거 있고. 아, 이거 방법이 없나? 아, 이거를, 와, 이거 너무 좀 무섭다. 거미줄 딱 치우고. 이거는 입구가, 입구 여기 있다. 아씨, 찾았다. 야, 이게 입구, 야, 이게 입구 맞네. 자, 거미줄 다 치우고. 와, 벙커네. 우와. 여기서 이렇게 싸웠다는 거 아니야? 내 안에는 쓰레기가 가득하고, 여기서 딱. 우와, 씨. 이렇게 벙커입니다, 여기가. 우와. 그리고 저것도 벙커래. 우와, 저것도 한번 가봐야겠다. 우와. 아야, 아야. 자, 저기 있는 벙커도 가보겠습니다. 힘들어. 자, 저것도 벙커라는데 저기까지 어떻게 들어가? 저기 갈 수가 없어. 여기로 가볼까?
어? 갈 수 있겠다. 우와, 이것 봐. 반바지 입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저기에 벙커 있습니다. 이것도 벙커네요. 네. 그래서 이런 데서 이렇게 총을 딱 해서 싸우던 그런 벙커 같습니다. 네, 참 신기한데 이거 언제 다 떼고 앉아있냐 이거. 이거 봐. 일단 빨리 나갈게요 여기서. 아, 지금 다리가 너무 따가워. 아, 따. 아, 저기는 솔직히 안에 별로 볼 게 없어서 그냥 넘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시덤불 같은 게 너무 많아서 별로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벙커에서부터 1.5km 정도만 앞으로 쭉 직진하면은 그 두 번째 벙커가 나옵니다. 그 두 번째 벙커도 지금 보러 갈게요. 제가 예상했던 시간보다 너무 늦어지고 있어요. 구글 맵으로 쫙 뒤져봤을 때는 전부 다 자전거로 이동 가능한 걸로 알고 그렇게 시간 계산을 했는데, 아, 이게 내가 보기에는 4개는 다 못 돌릴 것 같아. 한 개 정도만 더? 그렇게밖에 못 돌릴 것 같아. 너무 멀어. 자, 두 번째 벙커. 뭐 사실 거의 세 번째 벙커긴 한데 하여튼 두 번째 벙커 찾았습니다. 이거예요. 이것도 벙커라고 하는데 이거는 보니까 내부로 들어가기 좀 힘들다 그러거든요. 아, 가시덤불이 너무 많아. 아, 이쪽 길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긴 한데 그 나무까지 버리지 말걸. 그차. 여기가 벙커입니다. 들어가 볼까? 거미가 지키고 있네요. 와, 이거 봐라. 벌레가 좀 많긴 한데. 자, 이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대고 총을 막 쐈던 거야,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대고. 나갈래.
자, 두 번째 벙커 찾았습니다. 자, 두 번째 벙커까지 찾았으니까 다시 이제 세 번째 벙커 장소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여기서부터 16km 떨어져 있습니다. 이동하도록 할게요. 출발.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파. 조용히 해. 조용히 마. 와, 우와. 약간 쩍벌하고 타야겠어. 아, 이렇게 쩍벌하고 타면은 약간 엉덩이 뒤쪽으로 가서 이 무게가 그래서 좀 덜 아프긴 한데, 아, 씨. 이게 참고로 이 목줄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유틸리티 같은 거예요. 이게 뭐라 해야지? 이게 자석 같은 게 있어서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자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석이 있어서 이 카메라 이렇게 딱 이렇게 탁 붙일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건데, 이 줄로 왜 연결해 놓냐? 자석이 세긴 센데 좀 강한 충격이 있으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한 그런 줄 같은 거예요. 기찻길도 지나가고, 추워. 왜 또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또 많이 부냐. 어우, 입술 다 트고 있다. 아우, 엉덩이도 아프고, 어우. 이래서 스쿠터를 타야 돼. 스쿠터를 타야 하는 이유 1. 빠르다. 지금 이거 지금 내가 달리고 있는 게 시속 해봤자 시속 한 15 이럴 텐데 스쿠터 타면은 시속 60은 그냥 가는데. 2번, 엉덩이가 이렇게 아프지 않다. 왜 의자 시트가 이렇게 넓고 평평하기 때문에 자전거처럼 이렇게 아프게 되어 있지 않아요. 아, 아파. 셋, 렌트카보다 저렴하다. 넷, 렌트카보다 연비가 좋다. 1리터로 한 3, 40km는 간다. 다섯, 이렇게 힘들 이유도 없다. 여섯, 이렇게 오르막길도 잘 올라간다. 자, 내리막길에도 즐겨야 돼. 가자! 가자! 아, 근데 난 취미로 자전거 타는 사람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제가 이해 안 되는 취미 몇 가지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 런닝. 내가 그 런닝 진짜 왜야? 그러니까 아니, 건강에 좋지. 근데 이게 재밌어서 하는 걸 텐데, 런닝 같은 것들, 런닝 같은 게. 아니, 만약에 헬스장에서 이렇게 테레비 켜놓고 이렇게 하는 거면은 그래, 그건 조금이라도 인정. 아니면 TV 켜놓고 그냥 운동하는 겸 해서 계속 뛰면 되는 거니까. 요즘은 뭐 핸드폰 연결해서 유튜브도 볼 수 있더만. 근데 아니 그냥 일반 이렇게 평지에서 런닝하는 거? 아, 어떤 재미로 하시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그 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사이클 타는 사람들. 아니 오토바이는 이해가 돼. 오토바이는 그냥 편하게 그냥 앉아서 악셀 쫙 당기면서 경치 구경하면 되는데 이거는 아, 힘들잖아. 전기 자전거까지도 인정. 아, 그냥 자전거 취미로 타는 사람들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내가 자전거를 너무 만만하게 봤어. 이제야 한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더 화이팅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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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 삶이 부정적이거나 할 때에는 이걸 외치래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아! 씨! 가도 끝이 없어. 가자. 자, 여기서부터는 세게드가 아니랍니다. 네, 다른 곳이래요. 이 왼쪽은 세게드 공항이네요. 네, 세게드 공항인데 공항이라서 찍으면 안 돼요. 네, 안 찍을 거고요. 자, 500m만 더 가면 돼. 500m. 가자. 오, 찾았다. 아, 찾았다. 아, 씨. 저거네. 저겁니다. 저거예요. 여길 타고 올라가야 돼. 그래도 사람들이 좀 올라갔던 흔적이 있네. 와, 여기입니다. 자, 마지막 벙커. 이거 보면은 이런 데서 이제 총 밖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 벙커는 규모가 꽤 되는 것 같은데? 입구를 찾아보자면은, 와, 이거는 꽤 큰데? 네, 벙커의 생김새는 이래요. 먼지가 좀 가득 차 있고, 와, 네, 이렇습니다. 여기서 바깥을 이렇게 쫙 살피고, 네, 이렇습니다. 여기서 총 따다다다다다다. 네, 대충 벙커 모습은 이렇습니다. 와, 죽겠다. 여기 벙커가 그나마 좀 들어가기가 제일 쉬운 것 같아. 여기 높이도 꽤 크고 그냥 사이즈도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규모 자체가. 아무튼 여기 세 번째 벙커 아니면 어떻게 보면 네 번째 벙커.
여기도 방문을 완료했습니다. 네, 이런 벙커가 아직도 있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이 벙커가 1950년대에 쓰였다고 하거든요. 소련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서 이렇게 꽤 심하게 싸우고 있었고, 제가 원래 지금 벙커가 한 가지 더 있거든요. 그거는 여기서부터 자전거로 또 1시간 더 가야 돼요. 원래 제 계획은 1시까지 모든 투어를 완료하고 그 다음에 자전거를 반납하는 게 목표였는데 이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마지막 벙커는 여러분들 중에서 시간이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거기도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헝가리 세게드의 그 벙커 찾아다니는 투어 총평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런 벙커 보는 거 좀 신기합니다. 이런 벙커를 우리가 언제 어디서 봐보겠어. 단 단점을 설명해 드리자면은 일단 자전거로 다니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스쿠터를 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는 또 비추해요. 왜냐면은 자동차는 세워둘 데가 없어. 자동차보다는 스쿠터를 제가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또 단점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자면은 영어 설명 같은 게 너무 없습니다. 사실 이게 뭐 나라에서 보존하고 관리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안내 표지판이나 그런 게 없는 게 당연한 건데, 만약에 이런 걸 관람객들한테 좀 이렇게 개방을 하고 이렇게 보존을 할 의지가 있다면 표지판 하나 정도는 세워서 역사 관련 설명이 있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다. 이 정도가 있겠습니다. 네, 아무튼 헝가리 세게드에서 자전거를 빌려서 곳곳에 있는 벙커 찾으러 다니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어제 사놓은 파워에이드. 어? 아우, 달아. 아, 달아. 이 헝가리 물병 제가 특이한 점을 발견했는데 뚜껑이 완전히 분리가 되지 않아요. 뚜껑이 여기 붙어 있어. 안 잃어버리게. 이 덜 뜯은 게 아니라 원래 구조적으로 이래.